DKZ. 자, 인사 부탁드릴게요. 네, 마이크 드릴게요. 자, 마이크 받으시고 인사하겠습니다. DKZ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From East World. 안녕하세요, 디케이지입니다.
와, 반갑습니다.
산드라, 방금 들은 곡이 어떤 곡이죠?
네, 방금 들은 곡이 Like a Movie인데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나온 미니 이집 타이틀곡이었죠?
네, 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네네. 이 앨범이 공개하자마자 글로벌 차트 일 위를 찍었다고 하는데 어, 너무 축하드려요.
진짜? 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행복하겠다. 이렇게까지 금방 사랑을 받을 줄 알았어요?
어, 사실 이제 저희가 처음 이 곡을 들었을 때 이제 이런 페스티벌 같은 데서 부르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아, 진짜?
네, 너무 어울려요. 네.
근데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
박수 한번 주십시오. 예. 박수는 아끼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치는 겁니다.
맞습니다.
예.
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감사합니다.
디케이지가 어느새 데뷔 오 주년을 맞았어요. 오랜만에 완전체 활동도 하고 있는데 어때요? 완전체 활동 하니까 오랜만에.
또 되게
너무 좋다고 팬분들이 대신 대답을 해주셨어요.
고마워요.
너무 좋아요.
또 이렇게 오랜만에 일 년 반 정도 만에 이렇게 완전체로 앨범을 내게 됐는데 또 이렇게 멋있는 곳에서 페스티벌 무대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우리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재찬 씨.
네.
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진짜 또 이렇게 디케이지로 볼 때랑 또 다른 배우의 얼굴이 또 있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김희선 씨 아들 역할로.
네,
와.
엄마가 잘해줘요?
또 엄마가요? 엄마가 저를 많이 구속하죠. 이렇게 가둬놓는 엄마죠.
그렇죠.
가둬놓는 엄마.
엄마들은 왜 이렇게 구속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
네네.
와, 우리 민규는 또 꾸준히 뮤지컬 무대에 서고 있던데 어때요?
아,
예, 요즘엔 또 어떤 작품을 또 새로 준비하고 있습니까?
이제 또 내일 제가 또 첫 공연 날이에요.
내일이?
네. 내일 오 해피맨이라는 뮤지컬 첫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.
와.
오 해피맨 첫 공 성공적으로 마치시길 바라겠습니다.
좋습니다. 이쯤에서 디케이지의 노래 한 곡을 더 들어보죠. 어떤 곡을 준비하셨나요?
네, 저희의 또 행사장에 잘 어울리는 사랑도둑이라는 곡을 또 준비했습니다.
사랑도둑. 이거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거잖아요, 이 노래.
네.
예, 자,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 DKZ 사랑도둑! 박수요!
와!